안녕하세요. 광진구 노동복지센터입니다. 업무상 재해로 인한 산재 신청 시 노동자는 회사의 산재보험료가 증가하거나 회사에 불이익 등이 발생할까 염려되어 산재 신청을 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 이에 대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사망사고, 중대재해, 산재 다발 사업장을 제외하고는 산재보험료가 증가하는 경우는 흔치 않는 것으로 산재 처리를 기피할 이유가 되지 않습니다. 산재보험료율은 회사가 속한 일반 산재율과 산재 발생에 따른 개별 실적효율, 그리고 산재 예방활동에 따른 산재 예방효율에 따라 결정됩니다. 여기서 개별 실적효율은 산재 발생 여부에 따라 할증률 또는 할인율이 발생하게 되며 이는 산재보험료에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다음과 같은 산재의 경우에는 개별 실적효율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첫째, 업무상 질병으로 인한 산재. 둘째, 제3자의 행위로 인한 산재. 셋째, 천재지변 또는 정전 등 불가항력적인 사유로 발생한 산재. 넷째, 출퇴근 재해 중 통상적인 경로와 방법으로 출퇴근 중 발생한 사고로 인한 산재입니다. 예외로 사업주가 제공한 교통수단이나 그에 준하는 교통수단을 이용하는 등 사업주의 지배관리하에서 출퇴근하는 중 발생한 사고는 산재보험료율에 영향을 줍니다. 개별 실적효율로 인한 산재보험료율 변경은 상시 근로자 수 30인 이상 회사에만 적용됩니다. 30인 미만 회사는 산재사고가 다수 발생하더라도 산재보험료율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또한 산재보험관계 성립신고 후 3년이 지난 사업에 대해 적용됩니다. 개별 실적효율은 매년 6월 30일 기준으로 산재보험관계 성립신고 후 3년이 안 된 회사는 산재가 발생한 경우라도 산재보험료율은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이처럼 사망이나 중대재해, 산재 다발 사업장이 아닌 경우 노동자가 산재 신청으로 회사에 발생하는 산재보험료율은 없거나 미비합니다. 때문에 산재 신청으로 불이익이나 우려를 염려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 밖에 산업재해에 관련한 자세한 사항은 광진구 노동복지센터 홈페이지 또는 전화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